현재 저는 부산에서 거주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50대인데 어릴 때부터 민주당원이었습니다. 현재 부산 상황이 아주 척박합니다. 제가 지금 있는 지역구가 부산 북 강서울 지역구인데 그 보기만 해도 짜증스러운 현재 미통당 원내대표 김도읍입니다. 예전에 19대 때부터 20대까지 뭐 낙선운동 한다는 붐이 일어났던 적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그 사무실에 전화하고 SNS에 댓글 달고 별짓을 다 했는데도 이 지역에서 거진 원탑이라 씨알도 안 먹힙니다. 뭐 전부 다 힘 한 번 못 쓰고 나가 떨어지는 지경입니다. 거진 부산에 이 지역은 대구라고 보셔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 지역에 우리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도 출마하셨다가 고배를 마셨었고요. 또 배우신 문성근 의장께서도 <laughs> 나가 떨어진 곳입니다. 여기는 그냥 미통당 깃발만 꽂으면 되는데요. 여기는 온통 천지가 아마도 미통당 아니면 태극기 부대 뭐 그 정도 수준일 겁니다 아마. 특히 부산 중에서도 특히 이 지역이 굉장히 심한 지역입니다. 한마디로 미통당 추종자들이 뭐 득실득실 된다고 <laughs> 해야 될 겁니다 아마. 현재 지역에 제 체감상 민주당 지지자들은 한 20% 정도 될까? 아주 굉장히 빈약하고 뭐 취약한 곳입니다. 우리 당 입장에서도 굉장히, 굉장히 고전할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. 그리고 지역 정서가 민주당 하면 아주 험악하고 뭐 민주당 하면 속으로는 전부 다 욕할 정도로 아주 힘든 곳입니다. 그래서 제가 권리당원으로서 나름대로 책임감을 느끼며 앞으로는 뭐 지금까지 나름대로는 고전분투한다고 노력은 했지만 앞으로는 더욱더 적극적으로 민주당이 다음 정권도 재집권할 수 있게 준비를 단단히 해야겠습니다. 이 적폐놈들 뭐 언급은 안 하겠지만 이놈들 지독하고 악랄하잖아요. 뭐 저들은 자신들이 이득 앞에서는 뭔 짓이라도 할 겁니다 아마. 뭐 체면, 염치, 뭐 배려, 뭐 이런 건 없는 족속들이잖아요. 본인들의 이득, 뭐 아니만 쫓아가는 그런 족속들입니다.
그래 민주당 내에서도 일부 우리 진짜 우리하고도 결이 안 맞는 일부 의원들이 있잖아요. 특히 일부 검사 출신들, 그리고 왜 떨거지들, 그리고 떨어져 나간 인간들 있잖아요. 그놈들 다 똑같은 놈들입니다. 가재는 개편이라고 그들한테는 무슨 이념이나 대의 그런 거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본인의 배지만 중요하지 유불리를 봐서 상대 진영에서 뭐 공천 준다면 뒤도 안 보고 나갈 놈들이에요. 민주당 출신 몇 명 있잖아요. 먼저 간 그 의원들. 특히 그래서 제 목표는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우호적이고 중립적인 제 옆에 계신 지인들을 뭐 한 사람 한 사람이라도 우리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첫 방송인데 처음엔 좀 서툴고 미숙하고 부족하지만 점점 더 나은 발전하는 방송을 하기 위해서 항상 열려있는 마음자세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50대 딱 접어들었는데 지금까지는 묵묵히 지켜만 보고 뭐 적이지 않게 보내다가 도저히 이 정치인들 특히 미통당부터 요즘 뭐 정의당까지 좀 추악하고 뭐 악랄한 형태를 보면서 참지 못하고 현재 민주당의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민주당의 권리당원으로서 도저히 묵과할 수 없어서 이제부터라도 뭐 적극적으로 나서기로 마음먹었습니다. 앞으로 영상을 올림으로써 미숙하고 부족한 부분 많은 댓글로 의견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소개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